Within the hour, Mike.
남자가 같은 자리에서 67시간째 서 있습니다. 실수로 지뢰를 밟아버린 겁니다. 발은 이미 퉁퉁 부어올라 썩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지뢰가 터지지 않는다 해도 아무도 구하러 오지 않으면 갈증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바로 그때였어요. 저 멀리서 모래 폭풍이 이쪽으로 몰려오고 있었어요. 잭은 재빨리 스카프로 입과 코를 막고 소총에 온몸을 기댔습니다. 불과 몇 초 만에 폭풍이 그를 완전히 집어삼켰습니다. 잭은 있는 힘껏 버텼지만 바람에 날아갈 뻔했어요. 다행히 폭풍은 오래가지 않았고 그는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곧 어둠이 내려앉았어요. 갑자기 늑대 한 마리가 어둠 속에서 잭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즉시 권총을 꺼내 생각할 틈도 없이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하지만 늑대는 도망가기는커녕 더 많은 무리를 이끌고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잭의 총알은 이미 바닥났어요. 그 순간 늑대 한 마리가 지뢰를 밟아버렸습니다. 콰광! 폭발음에 놀란 늑대 떼는 혼비백산 도망쳤습니다. 아침이 밝았을 때 잭은 밤새 사투를 벌인 탓에 완전히 기진맥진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딱 10시간만 더 버티면 구조대가 도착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아내 사진을 꺼내보며 간신히 정신을 붙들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잭의 무전기에서 신호가 들려왔죠. 구조대가 사막에 도착했지만 사막은 너무나 광활했고 곳곳에 숨겨진 지뢰로 가득했습니다. 구조대는 잭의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지휘관이 말했습니다. 위치를 명확히 표시하지 못하면 철수할 수밖에 없다. 바로 그 순간 잭은 바닥에 떨어진 신호탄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2미터나 떨어진 곳에 있었어요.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잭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한 발을 내디뎠어요. 콰직! 놀랍게도 지뢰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공포에 질려 바닥에 쓰러진 그는 천천히 힘을 모아 앞으로 기어갔죠. 조심스럽게 모래를 쓸어내자 그 물체는 지뢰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집어들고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었어요. 놀랍게도 67시간 동안 지뢰라고 생각했던 것은 그냥 깡통이었습니다.